많은 분들이 즐겨 마시는 커피, 원두의 종류와 제조 과정에 따라 다양한 향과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아시아 최대 커피 전문 전시회 제15회 서울카페쇼 2016이 오늘부터 13일까지 4일간 서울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제15회 서울카페쇼는 국제커피기구가 공식 후원하며 총 41개국 580개사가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세계 커피 산업 전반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전시와 서울 커피 투어버스, 친환경 캠페인 등 다채로운 체험 및 문화 행사가 마련돼 바이어와 일반 참관객 모두 즐길 수 있는 전시회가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서울카페쇼 주최사인 엑스포럼 신현대 대표는 세계 커피 문화가 하나 되고 세계 커피인들이 교류하는 서울카페쇼로 성장하기 위해 다채로운 부대 행사를 마련했고 특히 올해는 친환경 캠페인과 서울커피투어버스 등과 같은 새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며 기후변화 등 환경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카페 투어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커피의 지속 가능한 발전 방향을 모색해 나가는 서울 카페쇼가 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1분만 들어도 도움이 되는 생활경제 팁, 아시아 뉴스통신TV 경제톡톡의 이소연이었습니다.